안녕하세요. 노현숙의 쑥숙효과입니다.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아서요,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. 어, 대상의 블랙베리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는 그런 요청을 받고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 하나 해볼까요? 슈퍼라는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? 슈퍼맨, 슈퍼히어로, 그 다음에 슈퍼푸드까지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슈퍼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? 제가 사전을 좀 찾아봤습니다. 어, 그랬더니 뛰어나다, 대단하다, 특별하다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. 이 블랙베리는 이 슈퍼 복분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복분자 중에 슈퍼, 대단한 복분자, 특별한 복분자, 이게 말이 될까요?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 복분자의 특별함이 여러분들을 찾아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 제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? 이것처럼 블랙베리에는 여러 가지 영양소가 있더라고요. 특별하다, 뛰어나다 이런 말속에와 같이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을 나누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성분들에게는 어, 디어플복 요광분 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? 그렇습니다. 신장 기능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, 남성분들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? 제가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그 디어플복과 요광분에서와 나타나는 거와 같이 굉장히 신장에 좋다는 거, 그 무엇인가에 좋다라는 거 아시겠죠? 또 하나, 어, 컴퓨터 많이 보시고 책 많이 보시고 이런 환경에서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이 우리들의 눈이죠. 눈은 한번 나빠지면 다시 좋아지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눈에 좋은 안토시아닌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, 어, 이것이 우리 현대인이 꼭 섭취해야 될 음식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. 또 하나는 어, 회사에 출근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대하고 많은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 입속 냄새 때문에 입안에 냄새가 날까봐 말하기가 좀 어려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 블랙베리에는 입안 환경을 조성을 하고 입안 냄새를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? 정말로 똑똑한 제품이지 않습니까? 이 블랙베리가 우리나라 정읍에서 만들어지는 백 퍼센트 국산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와 같이 남성분들에게 좋은 블랙베리가 여성분들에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. 여성분들에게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의 탄력과 그 다음에 여성 호르몬이 부족한 시기에 있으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겠지만 또 피부에 탄력을 굉장히 줍니다. 또한 유방암과 자궁암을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많이 드시면 미리부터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뛰어납니다. 또 하나, 점점 나이를 먹어갈수록 내지는 뼈가 연약하신 분들에게 뼈 건강에 좋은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꼭 챙겨야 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지요. 여러분, 천연과 인공의 차이가 무엇일까요? 인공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천연 제품을 갈아서 만드는 제품이야말로 이 블랙 슈퍼 블랙베리, 슈퍼 복분자가 아닐까요? 대상의 회장님께서 많은 영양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꼭 이 제품을 챙겨 드신답니다. 그것이 뭘까요? 그렇습니다. 블랙베리. 이 제품을 꼭 챙겨 드신다라고 합니다. 어, 대그룹의 총수께서 많은 제품 중에 유독 이 블랙베리를 챙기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 그 이유 여러분도 한번 챙겨보시면 어떠실까요? 블랙베리의 현장편입니다. 제가 블랙베리를 고객들에게 어떻게 설명하는지 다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얼마 전에 어느 회사의 대표님실에서 있었던 것을 그대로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대표님실에 가서 이렇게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 네, 대상 청정원의 대상녹즙입니다. 대표님에게 오늘 좋은 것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제가 여기 맨날 고객님들을 챙기다가 여기 지나다니면서 대표님실은 바라만 보기만 하고 들어오질 못했습니다. 왜냐고요? 아, 제가 좀 많이 어려워 봤나 봅니다. 이 문턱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이 회사의 최고시잖아요. 그러시다 보니까 제가 들어올 때 조금 굉장히 망설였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오늘은 용기를 내었습니다. 어떻게 용기를 내었느냐고요? 저희 고객님들의 건강을 챙기다 보니까 어, 이 회사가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도 계시고 우리 고객님들이 계셔야만 또 이 회사가 잘 굴러가는 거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어, 우리 대표님이 정말로 대단한 일을 하시는데 우리 대표님이야말로 정말로 좋은 제품을 한번 드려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름도 그 유명한 블랙베리, 얘의 별명은요, 슈퍼 복분자입니다. 아, 대표님, 슈퍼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으세요? 그렇죠. 제가 대표님의 에너지를 슈퍼급으로, 대표님의 건강을 슈퍼급으로 올려드릴 그런 상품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요, 참고로 저희 대상 청정원의 회장님이신 분이 꼭 아무리 바빠도 정말로 챙기시는 그 제품이기도 합니다. 왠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? 맛이 궁금한 것이 아니라 그 이유가 뭘까 궁금하시죠? 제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드시면 정말로 슈퍼급이 되시는 겁니다. 지금 물론 슈퍼급이시지만 더 업그레이드된 슈퍼급이 되실 수 있으신데요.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제가 장황하게 설명했죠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제가 좋은 물건이 생기고 좋은 것이 생겼을 때 가장 생각나는 사람, 가족일 겁니다. 아, 지금 제가 지나가다가 어, 저희 고객님들 챙기다 보니, 가족처럼 챙기다 보니 회장님을, 대표님을 챙기지 않으면 어, 그 고객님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좀 감해진다라는 생각에 정말로 대표님에게 이 제품이야말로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제품이다 해서 드리는 겁니다. 슈퍼가 되실 수 있는 이 슈퍼 블랙베리, 슈퍼 복분자 한번 드셔보시고 한번 힘을 내보시죠.